소개! 여러분, 오늘 소개할 곳은 야, 그냥 간판이 맛집입니다. 간판이. 가보시죠. 들어가면 쫙 이렇게. 야, 아령이 차.
좋다. 너 전주 쪽에
짠! 좋다, 좋다. 와, 좋다. 좋다.
다 먹어버렸어?
네. 아이고야. 아, 남자 아닙니까, 남자.
이게 무슨 살이야?
한 자리 라인 영어 라인 그런.
해금 한우촌 안창살은 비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담백합니다. 이야. 아, 좋다. 딱 고기 촥. 소금만 딱 쪄가지고. 먹다가 느끼할 땐 상남자 아니.